핀란드 특유의 역사와 미학을 바탕으로 한 어린이 전문 가구가 인기입니다. 안전성을 기본으로 한 공간 활용성과 연출성이 특히 돋보여 까다로운 부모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스타일전이 한국국제교류재단 문화센터에서 진행 중입니다. 이십 세기 스타 디자이너들의 가구와 조명, 은기를 선보이는 이번 전시에서는 이탈리아만의 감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세련되고 감각적인 디자인이 이십일 세기 메디컬 공간의 필수 요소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디자인의 눈과 마음으로 공간의 생동감을 불어넣는 한 크리에이티브 전문 그룹에 대해 자세히 취재했습니다. 고구마에서 추출한 천연 전분을 적용한 연정칠 침대가 편안한 잠자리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온도 유지 기능과 이에 따른 안전 시스템도 갖추고 있어 사계절용 웰빙 아이템으로 인기입니다. 천연 볏짚으로 만든 마감재가 친환경 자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볏짚과 마직물 같은 천연 자재로 구성돼 있어 단열성과 조습성, 흡음성이 뛰어납니다. 자세히 알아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보라입니다. 오늘도 건축 인테리어계의 알찬 정보들을 준비했습니다. 이월 둘째 주 케이아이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핀란드는 자작나무 같은 한대성 수목으로 유명한 나라인데요. 이렇게 견고한 목자재와 실용성을 추구하는 핀란드 특유의 디자인 철학이 만나 감각이 살아있는 기능성 어린이 전문 가구로 태어났습니다. 이수희 기자입니다.
아이들이 끝없이 생각하는 상상의 세계, 어린이 전문 가구에는 그러한 생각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핀란드의 한 가구 브랜드는 오십 년 이상의 역사와 전통적 디자인을 바탕으로 어린이를 위한 명품 가구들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북유럽 지방의 견고한 한대성 원목과 가구 판재를 사용한 고품질 가구만을 제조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유럽에는 그 이엔 칠사칠 안전표준이 있는데 그것을 인정바, 인증받은 그 안전하고 신뢰성 있는 제품입니다. 아동서부터 청소년기까지 계속 필요에 따라서 숫자에 따라서 방의 구조에 따라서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명이 아동부터 청소년기까지 길입니다. 수명이, 수명이.
한편 감각적인 디자인을 바탕으로 한 시리즈 제품도 다양한데요. 유니프 시리즈는 공간 활용에 초점을 맞춘 제품으로 전체를 함께 사용하거나 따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알록달록한 컬러와 날씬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헬싱키 시리즈는 유럽 특유의 감각과 스타일이 느껴지는데요.
헬싱키 시리즈는 그 유럽 아동가의 특징인 컬러풀하고 좀 현대적인 그 기능성 있는 제품입니다. 유럽 아동 가구의 특징을 그대로 어, 표현하는 그런 가구예요.
아버지의 눈과 어머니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핀란드 정통의 어린이 전문 가구. 매달 한두 가지 신제품을 꾸준히 선보이고 있어 까다로운 부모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
패션의 나라 이탈리아는 인테리어 분야에서도 감각적인 제품들을 선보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탈리아 스타일전은 그러한 이탈리아의 정서가 가득 담겨있는 가구와 조명, 은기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 자리인데요. 전시는 오는 이십 일까지 진행됩니다.
이탈리아 디자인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이탈리아 스타일전이 순화동 한국국제교류재단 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한국국제교류재단과 주한 이탈리아 대사관이 공동으로 주최한 이번 전시는 여러 이탈리아 디자인 제품 중 실내 디자인에 쓰이는 가구와 조명, 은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요. 사용자의 감성을 중시하는 감성적 디자인으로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한국국제교류재단, 주한 이탈리아 대사관, 문화원, 그리고 이탈리아의 사르티라나 예술재단이 공동으로 주최한 전시입니다.
이번 전시는 알렉산드로 멘디니, 필립 스탁 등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스타 디자이너 칠십여 명이 디자인한 가구와 조명기구, 주방용품 등 다양한 작품 백팔십여 점이 선보여졌는데요. 그 밖에도 장인정신과 작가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은공예품 이십여 점이 함께 소개되어 관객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우리 주거 환경에서 널리 쓰이는 실용적인 용품, 예를 들어 가구, 은기, 조명들이 전시되는데요. 특히 이십 세기 디자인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기념비적인 작품들이 한데 모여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새로운 감성 디자인을 선보인 이탈리아 스타일전. 생활 곳곳에 활력을 주는 디자인에 예술적 상상력을 가미해 생활이 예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진입니다.
요즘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디자인 중심의 이십일 세기형 메디컬 공간이 많아졌는데요. 창조적인 디자인을 바탕으로 젊은 인테리어를 제시하고 있는 한 전문 인테리어 회사는 쉼터 같은 병의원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이십일 세기형 병의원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은 첨단 의료기기나 신기술이 아닌 환자들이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는 세련된 공간 디자인입니다. 공간과 시각 정보에 관한 총괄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으로 명성이 높은 한 인테리어 전문 회사는 전문 크리에이티브 그룹을 지향하고 있는데요. 특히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쉼터 같은 병의원 공간을 지향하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기존에 이제 병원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두려움과 냄새 이런 것들을 보완하면서 쾌적하고 그래서 현재 그 트렌드에 맞게끔 구성해서 연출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자인 과정에서 전문성을 중시하는 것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및 시공, 공무, 건축 리모델링, 그래픽 디자인 등 각 분야별로 전문 인력을 배치하고 있는데요. 수백 건의 시공 노하우도 새로운 메디컬 공간을 제시하는 원동력입니다. 이렇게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 디자인 작업은 창조적이고 감각적인 병의원이라는 결과물로 나타납니다. 연세 봄 이비인후과의원 한의원은 대표적인 사례로 동양적인 느낌과 모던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룬 세련미가 돋보이는데요. 나뭇결이 살아있는 병마감, 창문과 파티션에 적용된 목재 기둥으로 인해 전체적으로는 아늑한 느낌이 묻어납니다. 소파와 조명에는 올리브와 오렌지 컬러를 포인트로 활용해 공간에 생동감을 불어넣었는데요. 입구와 포인트 벽면에 적용한 기하학적인 무늬는 전통 옹기와 한약장과 함께 묘한 조화를 이루면서 공간에 재미를 더합니다.
양방과 한방을 이제 통합한 이제 병원 진료 특성상 저희가 이제 동서양의 어떤 디자인 트렌드를 맞춰서 이제 색감이라든가 조명, 그다음 마감재를 잘 어우러지게 해서 디자인을 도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다른 생각, 다른 행동, 다른 결과물을 창출하기 위한 이 회사의 노력은 아무리 작은 프로젝트에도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가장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성실한 마음가짐은 고객의 마음에 감동을 선사하는데요.
네, 한눈에 보기에도 양방과 한방이 결합된 병원이라는 게 느껴져서 그게 가장 좋았고요. 환자분들이나 저희나 병원에 들어서면 일단 눈이 즐겁고요. 가슴까지 밝아지는 것 같아요. 병원에 전반적으로 생동감이 느껴져서 좋습니다.
이렇게 고객의 마음에 꼭 맞는 공간 디자인을 제시하기 위해 항상 시대를 앞서가며 젊은 인테리어를 지향하고 있는 전문 크리에이티브 그룹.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병의원 디자인을 선보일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
연정체 침대라고 들어보셨나요? 고구마에서 추출한 천연 전분을 적용한 침대를 말하는 건데요. 물 유동이 없고 온도 조절까지 가능해 따뜻한 잠자리는 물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고 합니다. 신개념 웰빙 아이템 연정체 침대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는 건강한 수면이 필수입니다. 최근 연정체를 적용한 침대가 웰빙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는 이유인데요. 연정체 침대는 일본과 미국, 유럽에서 열여덟 종의 특허 기술을 출원한 제품으로 고구마에서 추출한 반유동 고분자 탄수화합물 신소재를 적용한 신개념 침대입니다.
물 매트리스 고유의 성질인 아르키메데스의 원리와 파스칼 원리에 충실하기 때문에 매트리스가 내용에 꼭 맞게 다양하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물 매트리스와는 달리 물 유동으로 인한 어지러움증이 없는 데다 옆 사람의 수면, 수면에 방해를 주지 않고 깊은 수면으로 피로를 풀 수 있습니다.
연정체 침대는 사계절 내내 최적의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존 물침대와 달리 열선을 물 매트리스 내부에 설계해 가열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켰기 때문인데요. 이에 따른 과열, 누전, 고온에 대한 다중보호 시스템과 전자파 방지 기능도 갖추고 있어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기본 삼십오 도에서 더 높일 수도 있는, 지금 최대 오십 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어요. 전기를 끄지를 못하시고 나가셨을 적에는 자체 선에서 차단이 돼요. 차단이 되기 때문에 화재 염려가 전혀 없고, 이제 끄고 나가실 경우에는 그 온도가 한 삼 일 정도가 가요.
이 밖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흡착률을 바탕으로 매트 내부의 물을 자체 정화시키고 한 번 주입한 연정체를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눈길을 끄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수면의 과학을 바탕으로 침대에 대한 편견을 깨고 있는 연정체 침대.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잠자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볏짚을 활용한 마감재가 최근 가장 한국적인 친환경 자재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세안 볏짚보드의 개량 멍석과 볏짚보드는 어떤 공간이든 초가의 정서를 연출할 수 있는 신개념 자재인데요. 천연 볏짚 마감재에 대해 이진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초가를 만드는 데 사용됐던 볏짚이 최근 친환경 마감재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세한 볏짚보드가 새롭게 출시한 볏짚보드는 압축된 볏짚판을 타공 처리된 보드로 감싼 신개념 천연 마감재로 유독물질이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은 제품인데요.
예, 저희 볏짚 보드는 이게 천연 볏짚을 이용한 이제 내장 마감재로서 어, 볏짚 성분에 의한 이게 단열재 효과와 저희가 그 제품의 이제 앞면에 이제 타공 처리를 했기 때문에 흡음이나 방음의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품의 안쪽에는 이제 방수나 항균 처리를 했기 때문에 그 건물 내벽에서 나오는 유해 물질이라든가 새집 증후군 이제 방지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볏짚보드는 단열성과 조습 기능이 탁월해 의료시설이나 박물관에도 잘 어울립니다. 주거 공간에서는 겉면에 다른 벽지를 마감하면 건강은 물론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는데요. 한편 멍석처럼 보이는 이 제품은 볏짚을 활용한 신개념 바닥재입니다.
그러니까 속 안에 볏짚이 압축이 되어서 들어있고 아래 윗면에 이제 천연 마직물로 제작을 한 제품입니다. 볏짚 자체 성분으로 인해서 이제 그 집안의 습도를 잘 빨아들이고 잘 내배는 이제 습도 조절의 장점이 있으며, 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계절 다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황토집이나 찜질방 바닥에 잘 어울리는 개량 멍석은 주거 공간에서는 카펫 대용으로 사용하면 좋은데요. 설치가 간편하고 맞춤 제작도 가능해 어떤 공간이든 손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한편 세한 볏짚보드는 볏짚으로 만든 방석과 실내화 등 다양한 생활용품도 함께 선보이고 있는데요. 볏짚 제품들은 생활 속에 한국 정서를 불어넣는 가장 한국적인 자재임이 분명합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진입니다.
이번 주 주요 단신입니다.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이 좀 더 쾌적하게 바뀝니다. 오백 석 규모의 야외 공연장이 들어서고 기존 시설은 지하로 옮겨집니다. 서울시는 오는 사월 공사를 시작해 올해 말까지 완성시킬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 디자인 자산전이 서울 역사박물관에서 오는 삼월 칠일까지 진행됩니다. 전통 및 근현대 건축, 공예 등 서울 디자인 자산 오십일 선을 선보이며 첨단 아이티 기술을 활용한 생동감 있는 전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민체감형 유씨티 서비스 아이디어 공모전이 오는 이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첨단 미래도시 서비스에 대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찾고 있으며 우수작은 유씨티 알앤디 연구과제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공모전 소식입니다. 녹색성장 친환경 태양광 가로등 디자인 공모전이 오는 삼월 십칠일까지 진행됩니다. 도시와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태양광을 이용한 참신하고 독창적인 가로등 디자인을 찾고 있습니다. 해외 전시회 소식입니다. 스톡홀름 조명박람회와 스웨덴 가구박람회가 오는 구일부터 개최됩니다. 프라하 국제가구 인테리어 박람회는 십일일부터, 제십일 회 공조위생 단열 종합장비 전시회는 십오일부터 도쿄 빅사이트 전시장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주말부터는 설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오랜만에 가족, 친지들이 함께 모이는 자리인 만큼 가정마다 화목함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